안녕하세요. 졸업작품 강형래, 송재민, 전강훈 팀의 발표를 맡게 된 강형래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발표는 계획했던 프로젝트, 프로젝트 진행 상황을 설명드리고 프로젝트 결과로 데모 영상을 보여드리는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프로젝트 소개입니다. 저희 프로젝트의 이름은 모멘툰으로 슬로건 터치 한 번으로 내 일상을 웹툰으로 해서 영감을 얻어 순간을 의미하는 모먼트와 프로젝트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인 웹툰의 합성어입니다. 모멘툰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일상들과 순간들을 웹툰화하여 재미를 더하고 이를 공유할 수 있는 에스엔에스 플랫폼 형태로 제작하려 하였습니다. 이전에도 일상을 웹툰과 접목시킨 사례는 있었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찾아본 기존의 사례들은 단순히 사진을 웹툰 그림체로 바꾸어주고 보정을 할 수 있는 기능과 에스엔에스 공유 기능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단순히 사진을 웹툰 그림체로 만들어주는 기능에 더하여 직접 웹툰을 만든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게 컷 분할 및 설정 기능, 말풍선 추가 및 편집 기능을 포함하고 결과물을 공유할 수 있는 플랫폼 형태의 앱을 만들기로 하였습니다. 이제 프로젝트 진행 상황에 대하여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frontend 부분입니다. React Native를 사용하여 안드로이드, iOS 모두 사용 가능한 앱을 구현하였습니다. 앱을 실행시키면 로고 화면이 등장하고 홈 화면에서는 모멘툰에 최근에 올라온 게시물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정 게시물을 찾을 수 있는 검색 기능과 유저의 개인 프로필도 추가하였습니다. 이전 홈 화면에서 Create 버튼을 누르게 되면 메인 화면으로 전환됩니다. 작업 화면에서는 배경색 설정과 사진 프레임 설정, 이미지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사진을 다 선택했다면 원하는 필터를 선택하여 필터를 적용시킬 수 있고 말풍선 편집 기능을 이용해 적용한 후 추가로 코멘트를 작성해 업로드가 가능합니다. 기능들이 동작하는 모습은 이후 시연 영상 부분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모델 부분입니다. 저희는 프로젝트 목적에 맞게 이미지 프로세싱 모델을 생성할 수 있는 갠을 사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갠은 위 주소에 있는 애니미 갠을 기반으로 진행하였습니다. 퀄리티를 높이기 위해 StyleGAN을 사용해 보았는데 StyleGAN의 결과는 스타일을 변경할 수 있지만 한 종류의 사람과 풍경으로 고정된다는 문제가 있어 저희 프로젝트 목표에는 충족되지 않아 채택하지 않았습니다. 애니미 갠에서 pre-train된 모델과 저희가 직접 훈련시킨 모델을 필터 목록으로 두었는데 그중 pre-train된 모델을 돌린 결과입니다. Pre-train된 모델은 미야자키 하야오, 신카이 마코토의 그림체로 훈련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직접 훈련시킨 모델입니다. 저희는 윈드브레이크라는 네이버 웹툰을 크롭해 dataset으로 사용할 이미지들을 선별해 모델을 훈련시켰고 그 결과입니다.
다음은 서버 부분입니다. Firebase를 사용하여 데이터를 저장하고 클라이언트로부터 사진을 받아오게 하였습니다. 클라이언트에서 어떻게 이미지에 필터를 적용시킬 수 있도록 서버를 구성하였는지 다음 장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서버에서는 클라이언트로부터 업로드되어 있는 사진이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고 클라이언트가 선택한 필터가 어떤 필터인지 구분합니다. 그 다음 모델로 선택한 사진을 필터링하려면 모델이 사진을 필터링할 수 있도록 사진의 크기를 조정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사진의 크기를 조정하기 전에 원본 크기를 저장하여 필터링한 후 다시 크기를 조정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사진을 필터링한 다음 필터링 되지 않은 원본 사진을 Firebase Storage에서 제거하여 다시 필터링 되지 않도록 하고 필터링된 파일은 path rs에 저장하게 하였습니다. 필터링 후 클라이언트가 필터링된 이미지를 가져올 수 있도록 필터링된 결과의 크기를 원래 크기로 조정하게 하였습니다. 모든 사진이 필터링되면 클라이언트가 필터링된 이미지를 가져올 수 있도록 데이터베이스에 업로드합니다. 마지막으로 프로젝트 결과입니다. 결과는 데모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로그인 화면입니다. 회원가입을 한 후 로그인을 할 수 있습니다. 로그인을 하고 나면 홈 탭에서는 모멘툰 서버에 업로드된 이미지들을 slide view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검색 탭에서는 게시글 제목으로 모멘툰 서버에 업로드된 이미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프로필 탭에서는 유저가 개인정보와 지금까지 업로드한 이미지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홈 탭 우측 상단의 Create 버튼을 누르면 이미지를 제작할 수 있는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배경 색상은 그리드, 스펙트럼, 슬라이더 형태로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프레임의 개수와 모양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각 프레임에는 갤러리에 있는 사진을 crop하여 삽입할 수 있습니다. 필터 버튼을 누르면 Get Model을 사용해 필터를 적용합니다. 필터는 가로로 스크롤하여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각 프레임에 말풍선을 삽입할 수 있습니다. 말풍선은 멀티터치로 크기를 늘리고 회전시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설명과 함께 이미지를 서버에 업로드합니다. 새로 고침을 통해 홈화면에서 방금 업로드한 게시물을 확인. 향후 개선 방안으로는 필터링 결과의 퀄리티를 높이고 필터링 리스트에 다른 웹툰들을 추가할 것입니다. 또한 유저 간의 팔로우 기능을 추가할 예정입니다. 저희 팀의 역할 분담입니다. 이상 프로젝트 모멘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